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의 말씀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오늘도 깨달음을 주시고 또 직접 말씀해 주셔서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1월 14일입니다. 사도행전 26장 8절부터 23절입니다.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의 간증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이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뒤에 극적인 변화를 경험을 합니다. 사실 바울은 그 이전에도 하나님을 믿었고 또 그 이전의 삶도 자신이 가진 모든 에너지를 하나님을 위한 일에 쏟아붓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열심히 많아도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기 이전까지는 그의 열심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따라 자신의 인간적인 세속적 판단에 따라 하나님을 추구하는 그런 삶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른 그런 삶, 하나님을 기쁘시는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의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다 해도 하나님을 거스르는 길로 인생이 흘러갔습니다. 한 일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순간에 바울이 그렇게 간증하지 않습니까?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같은 열심, 같은 지식과 같은 성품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열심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이전에는 사람들을 쓰러뜨리는 열심이었습니다. 이기적인 자신의 그런 욕망의 충족을 위하여 자신의 명예와 또 자신의 영적인 만족과 자신이 스스로 판단하여 자기의 기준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추구하고 만족을 얻는데 모든 삶을 투자했다면은, 그래서 사람들을 쓰러뜨리는 일밖에 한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았더라면, 이제는 부활을 만난 이후에는 사람을 살리는 그런 열심으로 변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자신의 의를 세우고 자기를 세우는 열심이었다면 부활을 본 이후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열심이 되었습니다. 바울의 이런 변화는 부활신앙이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부활은 첫째로 중요한 것이 만난 사람이 반드시 살아가는 방향을 바꿔줍니다. 바꾸게 합니다. 부활을 만나기 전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 스스로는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을 가장 거스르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본 후에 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걸어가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부활신앙은 단순히 어떤 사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 자체를 주님께 돌려드리는, 주님을 향하여 재조율하는 그런 사건이 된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활 이전에 그들은 도망자였고 두려움에 갇혀 숨어 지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본 이후에 그들은 같은 도시 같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자신의 목숨조차도 아끼지 않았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부활은 이렇게 사람의 살아가는 인생의 방향을 제일 먼저 바꿉니다. 또 부활을 만난 사람은 가치관도 따라서 바뀝니다. 바울은 그가 소중하게 여기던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해 잃어버린 것으로 여겼다고 빌립보서에서 얘기합니다. 이전의 가치는 혈통이나 율법이나 명예나 성공이나 뭐 종교적 우월감 이런 것이었지만 부활을 주님 만나고 부활신앙을 가슴에 품게 되니까 삶의 핵심 가치가 단 하나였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상은 필요가 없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특히 부활하신 사람을 만난 사람은 주님을 만난 사람은 세상을 읽는 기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공보다 순종이 중요해지고요. 인정받는 것보다 충성하는 것이 더 깊은 가치가 되고 잠깐의 편안함보다 영원한 생명이 더 크게 보입니다. 부활신앙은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가서 보이지 않는 것을 믿게 하는 그런 능력, 새로운 가치관을 가지게 해줍니다. 그래서 부활을 만난 사람은 삶의 열매가 달라지죠. 단순한 감정적 감동으로 신앙의 체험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심적 위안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부활을 만난 부활 이후를 삶, 즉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의 삶에는 분명한 열매가 보여졌습니다. 살아가는 제자들과 사도 바울을 보니까요. 참으로 엄청난 환경 가운데서 도전을 많이 받고 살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바뀌었고요. 숨어있던 자들이 사람들을 무서워 두려워하고 뒤로 물러갔던 사람들이 거리 한복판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됐고, 자신을 지키던 사람들이 이제는 어떻게 자신의 삶을 내어주는 그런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며 살았습니다. 이렇게 부활은 사람을 실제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사람을 붙잡고 있던 두려움이나 낙심이나 죄나 중독이나 미움이나 절망이 부활의 능력 앞에서는 반드시 끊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부활신앙은 우리 삶을 바꿔주는 새로운 힘을 부어 새로운 인생을 만드는 동력이 되고 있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머리로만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 오늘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의 방향을 새롭게 하신다는 그런 고백할 수 있는 삶을 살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실제로 그런 변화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가 점검해 보면 되겠습니다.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나는 죄의 자리에서 돌아서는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가? 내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변화해 있는가? 나의 유익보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이런 가치의 변화가 내 삶 속에 있는가? 우리가 질문해 보는 그런 좋은 기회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있어야겠습니다. 부활은 단순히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이분을 만난 사람들의 삶이 새로워진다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므로 부활신앙이 우리가 신앙생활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우리의 믿음의 한 기둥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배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는 과연 부활하신 예수를 나의 삶에 주로 모시고 있는가? 나는 부활을 정말 믿고 있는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려낸다는 것을 나는 반드시 믿고 살고 있는가 하는 질문부터 오늘 출발해야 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런 놀라운 확신과 아버지의 또 확신에 근거하여 살아나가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수많은 성도들도 부활하신 주님을 알고 난 다음에 만난 다음에는 전혀 다른 인생의 길을 선택해 걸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놀라운 도전과 변화가 있기를 아버지 앞에 구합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영혼들에게 부활신앙을 아버지의 가슴에 품고 사는 성도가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신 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십자가 신앙이 우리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오늘의 삶과 이후 천국에서의 삶은 부활신앙에 의해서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 해주고 또 능력 가운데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부터는 십자가 신앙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모습에 우리가 본 바울처럼 우리도 부활신앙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그런 것을 마음속에 소원해야 될 줄 압니다.